안녕하세요, 림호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은 엄청나게 유명한 제품, 바로 그레이트파이브의 리뷰를 할 것인데요. 말 안 해도 제 또래들은 대부분 다 알고 있을 것이고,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히카리 센타이 마스크맨의 일 호 메카이자 모든 전대를 통틀어서 가장 시세가 비싼 제품입니다. 저는 박스와 마스키 드릴에 들어가는 그레이트건이 없는 제품을 구매하게 됐는데, 그래서 비교적 싸게 샀습니다. 각 메카별로 간단한 소개를 해드리고 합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레드마스크가 탑승하는 마스키 파이터입니다. 마스크 파이터 아니고 마스키 파이터입니다. 옛날에는 이런 기계적인 부분들을 따로 음각을 잘 안하고 이렇게 스티커로 처리를 많이 했어요. 물론 이렇게 양각 음각으로 처리한 부분도 있긴 합니다. 저는 어릴 때 이걸 갖고 있지 않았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제트기 중 하나입니다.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그레이트 파이브의 얼굴이 나오죠. 현재 이십 대 후반, 뭐 삼십 대, 사십 대 중에서 이 제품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거의 남자에 한해서겠지만. 자, 두 번째는 마스키 자이로입니다. 자이로는 헬기라는 뜻이죠. 보시면 랜딩 기어랑 다 있습니다. 이건 합금이에요. 옛날 제품들은 합금을 많이 썼기 때문에 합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탑승석도 고전틱한 느낌이 너무 좋네요. 마스키 자이로는 제가 알기로는 극 중에서 이렇게 날개를 접어가지고 제트기처럼도 이렇게 다녔던 것 같습니다. 그레이트 파이브의 오른팔이 됩니다. 세 번째는 마스키 제트입니다. 그레이트 파이브의 방패를 등에 지고 있는 제트기인데요. 이 방패만 따로 봐도 제트기 느낌이 납니다. 본체 부분은 마스키 자이로와 별 차이가 없는 느낌이죠. 그래도 이렇게 막상 대고 보면은 다르긴 다릅니다. 여기 날개는 이렇게 가동이 가능합니다. 랜딩 기어 모습들도 마스키 자이로와 비슷하고 그레이트 파이브의 왼팔이 되는 마스키 제트였습니다. 네 번째는 마스키 드릴입니다. 엘드란 용자 시리즈에도 이 드릴을 모티브로 한 드릴 메카들이 많이 나오는데 마스키 드릴이 그 시초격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저도 어릴 때 드릴 메카들을 굉장히 좋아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. 다간에서 나온 랜드바이슨의 드릴랜드와 케이캅스의 슈퍼빌드 타이거의 드릴보이 뭐 이런 거 말이죠. 이 부분은 원래 맥기인데 저한테 파신 판매자분이 이 맥기가 많이 까져 있었는지 은색으로 도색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원래 그레이트건이 달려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요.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어요. 총도. 팔십 년대에 나온 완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변색도 돼 있어요. 제가 지금 만져보니 이 부분이랑 이런 부분이 다 합금이에요. 굉장하죠? 요즘에는 합금을 거의 안 쓰는데 전대장인 시리즈에서나 볼 수 있죠.
마스키 드릴은 개별 기믹이 하나 있습니다. 이 드릴을 발사하는 기믹인데요. 이 버튼을 누르면 드릴이 발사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 발사 기믹 덕분에 분실률이 상당히 높아요, 이 드릴이. 그래서 많은 매물들이 이 드릴이 없죠. 그레이트 파이브에서 여기가 몸통을 이루고 여기는 허벅지입니다. 아주 중요한 파츠라고 할 수 있죠. 마스키 드릴이었습니다. 마스키 탱크입니다. 근데 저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탱크는 포신이 이렇게 길다랗게 달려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장갑차라고 부를 수밖에 없겠는데요. 그레이트 파이브의 발이 여기 수납되어 있습니다. 마스크맨. 이런 버튼들을 합체할 때 쓰입니다. 따로 기믹이 있는 건 아니고요. 그레이트 파이브의 다리가 되는 머신이죠. 마스키 탱크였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그레이트 파이브로 합체를 해보겠습니다.
우리의 몸에는 아무도 볼 수 없는 힘이 있어요. 비밀을 갖고 있어요. 우리의 몸에는 태양 같은 에너지가 숨겨져 있어요. 찾아내는 사람 없어요. 찾으려는 사람도 만날 수 없어요. 그러나 우리 다 같다. 합체 합체 올 파워를 우리의 에너지로 충전하자. 함께 합체 올 파워를 정말로 함께 모으자. 우주의 괴물들은 이제 물러나. 올파워 전사 마스크맨.
그레이트 파이브 완성! 자, 이렇게 그레이트 파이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방패와 칼도 지어줬고요. 아쉬운 게 역시 그레이트 건이 여기에 장착이 돼야 되는데 없어서 아쉽습니다. 조금씩 돌려볼게요. 뒷모습도 바퀴로 아주 정갈한 느낌입니다. 슈퍼전대 메카가 흔히들 그렇듯 가동 부위는 이 정도가 전부입니다. 머리가 돌아가지도 않고요. 다리에 딱히 관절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. 하지만 이 존재 자체만으로 엄청난 매력 있는 메카죠. 어렸을 때 그레이트 파이브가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성장을 하면서 버린 것을 굉장히 후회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값어치가 높아질 제품이라는 걸 아무도 몰랐겠죠. 얼굴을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. 매우 잘생겼죠?
추억의 로봇 그레이트파이브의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림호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